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늘은 기사 사냥 관련 스킬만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반 스킬이랑 영웅 스킬 4개, 그리고 전설 스킬 2개 간단하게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 같은 경우도 기사를 처음부터 키운 게 아니고 클체에서 이렇게 획득한 스킬이다 보니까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도 완벽하게는 잘 모릅니다. 그래서 모르는 부분이 조금 있지만 제가 아는 부분까지 최대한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처음으로 볼 스킬은 Reduction Armor인데요. 기사 리덕 올려주는 스킬이죠. 기본적으로 리덕 5가 있고, 그리고 레벨에 따라서 PVP 데미지 리덕이 추가로 오릅니다. 그리고 Reduction Armor는 그 윗등급 Reduction Armor Veteran이라고 영웅 스킬이 있는데, 이 스킬 같은 경우는 스킬 뽑기나 스킬 합성 또는 거래소 구매를 통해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물리방어, 스턴 내성, 몸 리덕이 오르는데요. 물리방어 10, 스턴 내성 5 여기까지는 고정으로 오르고, 몸 리덕 이거는 또 레벨에 따라서 이렇게 수치가 또 달라요. 86 기준으로는 6 오르더라고요. 그리고 추가로 착용한 가더 방패 등급에 따라서 방어가 또 올라가요. 여기는 지금 표시되지가 않습니다. 이거는 그냥 순수 스킬로만 올라간 거고, 이 방패로 올라가는 건 표시가 안 되거든요. 잠깐 보여드리면 고대 투사의 가더, 이게 방어 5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풀면은 6이 떨어지죠. 그리고 버프창에는 그대로 10 이렇게 표시된 걸로 볼 수 있고요. 고급이랑 희귀 등급은 추가로 1 오르고요. 영웅은 2, 전설은 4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스킬 강화도 꽤 좋은데 1레벨 오르면 방어 1에 스턴 내성 2, 2레벨 오르면 방어 2에 스턴 내성 2% 이런 식으로 조금씩 올라갑니다. 그 다음 볼 스킬은 바운스 어택인데요. 아데나 스킬이고 금명 7에 양손검 착용 시 추가 데미지 5입니다. 이것도 여긴 표시가 안 되죠. 그리고 Solid Armor, 원거리 회피력 15, 원거리 데미지 감소 10%입니다. 지금 여기는 17이라고 나왔는데 스킬 레벨 2강 효과 받아서 17인 거예요. 스킬 강화 할 때마다 플러스 1씩 추가로 오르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2강 효과 받기 때문에 17로 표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사의 선점기 풀링인데요. 아데나로 구입하셔야 됩니다. 스킬 뽑기나 스킬 합성에서는 획득이 안 되는 스킬이에요. 그리고 이게 좀 중요한 스킬인데 기능이 굉장히 많아요. 첫 번째로 독점기 기능 있고요. 그리고 풀링 쓰면은 이동속도 20% 버프 받는 효과도 있고, 그리고 이 풀링을 맞은 몬스터나 상대는 근거리 데미지 증폭 10%에 방어가 10 올라가는 효과가 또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방어가 좋아진다는 걸 떨어진다 그러고, 방어에 관련해서 디버프 걸리는 걸 올라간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방어 10, 디버프 걸리는 효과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풀링 같은 경우는 몬스터를 잡으면 스킬이 초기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풀링 쏘고 몬스터가 바로 죽고 초기화되고 또 풀링 쏘고 이거를 반복하고 있어요. 여기에 소모되는 MP는 1입니다만 몬스터가 약한 경우엔 굉장히 난사하는 그런 모습이 되기 때문에 아무리 MP 1이지만 이것 때문에 MP가 딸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나마 이제 이런 지역은 약간의 틈이 있잖아요. 몬스터가 끊임없이 오기는 해도 그래도 중간중간 틈이 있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MP가 그렇게 마르진 않고 있거든요. 파랭이 먹고 MT기 25인데 이 정도로는 이벤트 던전까지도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알비노 이런 데서도 특별히 문제는 없습니다. 여기도 몬스터 한 마리 한 마리는 좀 늦게 죽다 보니까 풀링 때문에 MP가 마르거나 그러지는 또 않아요. 그런데 이제 약간 문제가 되는 곳이 진짜 몬스터가 좀 빨리 죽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둥 폭젠존이나 풍등 정상이라던가 이렇게 몬스터를 학살하는 그런 곳에서는 MP가 모자르더라고요. 아무리 일식 소모하지만 이 MP 나가는 게 은근히 장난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컬렉이 있어가지고 MP 회복이 20 정도 되는 건데, 신서버 같이 아직 컬렉이 다 차지 않은 그런 경우에는 MP 회복 때문에 굉장히 곤란하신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리고 그 옆에는 이제 카운터 배리어인데요. 카운터 배리어는 일단 여기에 내려놓고 사용하셔야 되고, 그리고 일반 카베 같은 경우 아데나 구입이나 스킬 합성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스킬 뽑기로는 안 나와요. 중요한 내용은 아닌데 그래도 잠깐 말씀드리면은 카운터 배리어 같은 경우는 스킬 뽑기는 안 나옵니다. 보시면 목록이 없죠. 그런데 스킬 합성으로는 나와요. 물론 100만 아데나라서 그냥 아데나 주고 구입하면 되는 거긴 합니다만 뭐 이런 부분도 있다는 거. 그리고 카베는 말 그대로 카베죠. 회피하고 반격 데미지. 그리고 기사는 이것 때문에 반드시 양검을 차야 됩니다. 양손검이 아니면 카베 발동이 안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영웅 등급 카베, 카운터 배리어 베테랑인데요. 스킬 뽑기나 스킬 합성, 그리고 180만 명코 이벤트 스킬 북으로 나올 때 있고 거래소에서도 판매하기도 합니다. 기본적인 능력치는 회피 확률 상승, 반격 데미지 상승, 카베 능력 상승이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정해진 확률에 따라 피격 시 HP 회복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영웅 카베는 어느 정도로 회복이 되는지를 체감을 못했어요. 제가 이것 좀 실수한 게 이번에 전설 카베를 배우지 말고 그냥 이 상태로 넘어왔었어야 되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다들 아시다시피 저 같은 경우는 캐릭터를 수집하면서 뭐 이것저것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클래스 체인지를 하곤 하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영웅 카베만 있는 기사를 경험하질 못했어요. 왠지 전설 카베가 너무 탐이 나가지고 정말 억지로 전설 카베 하나 찍고 넘어왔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영웅 카베만 있으면 어느 정도의 효율인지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제가. 그리고 제가 정말 궁금한 게 영웅카베 피회복은 얼마나 되는지 이것 좀 궁금해요. 혹시 이 부분 관련해서 알려주실 구독자 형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한두 줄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분들도 보고 참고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혹시 괜찮으시다면 댓글로 한 줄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윗등급 카운터 배리어 마스터 전설 등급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획득이 조금 어렵습니다. 이벤트 스킬 북으로 팔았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이벤트 스킬 북으로 판매를 안 하더라고요. 각 클래스마다 그런 게 하나씩 있지 않습니까? 획득처는 영웅 스킬 중복 4개로 전스 도전했을 때 성공해가지고 그 중에서 하나 걸리거나 또는 신화 스킬 도전했을 때, 그러니까 전설 스킬 중복 2개로 신화 스킬을 도전하고 거기서 실패했을 때 이게 얻어 걸려야 됩니다. 획득처가 지금으로서는 이거밖에 없어요. 기본적인 스킬 능력은 한 번 더 카베 성능이 향상되고요. 그리고 브레이크 카운터, 총사가 카베 깨는 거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적중 감소, 그리고 전설 카베부터 HP 회복량 상승 이 효과가 있는데 이거는 체감이 좀 많이 됩니다. 갑자기 500, 700 확 차곤 하거든요. 잠깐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단계 높은 데로 가볼게요. 여기서는 이 카베 피회복이 거의 안 터지더라고요. 저는 만만한 사냥터? 좀 약한 사냥터, 그러니까 몬스터 공격에 전부 회피하는 이런 곳에선 잘 안 터지고 몬스터한테 공격이 좀 제대로 들어오는 그런 사냥터에서만 좀 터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정확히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까 거기 좀 만만한 사냥터에서는 거의 안 터져요. 여기서 좀 얻어 터지다 보면은 피가 쑥 찹니다. 감당이 안 되죠. 그런데 이러다가 보셨죠? 한번 쑥 차요. 그래서 원래는 제가 여기서 이 캐릭이 사냥이 안 되는데 이 카베 덕분에 사냥이 돌아가긴 돌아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윗등급이 그랜드마스터 카운터 유니크 스킬이죠. 획득이 굉장히 어렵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상대방 데미지 비례해서 카베 데미지가 추가 적용됩니다. 원래 카베는 고정 데미지잖아요. 그런데 이거 배우면 상대방 근댐에 비례해서 카베팅 데미지가 훅 하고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정해진 확률에 따라 counter reduction 발동되는데 counter reduction 적용 스킬이 군조의 엑스칼리버, 기사 쇼크스턴 계열, 요정 스에, 다크엘프, 아머브레이크, 법사 디스, 총사 death sniping, 투사 피어, 대패, 세인트 스턴, 다크 스턴 계열, 썬더 스턴, 룬스턴, 데스 스턴, 그리고 브레이크 카운터 적중 감소 한 번 더 있고요. 그 다음은 sword mastery 스킬인데요. 아데나 스킬이고 스킬 뽑기나 스킬 합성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기능이 두 가지예요. 한 손검을 찼을 때는 공속 5% 증가되고 정해진 확률에 따라 물리 데미지 증폭, 한 손검의 경우는 2배입니다. 그리고 이제 양손검은 무기 사거리 증가, 양손검 차도 두 칸으로 때리는 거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변신 한 칸 변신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군터는 원래 한 칸이잖아요.
그런데 상관없이 이렇게 두 칸 공격합니다. 그리고 이제 양손검 같은 경우는 확률에 따라 물리 데미지 3배 증폭인데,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펙트가 없어요. 지금 여기 파랑색으로 데미지 3이라고 뜨는 거 있잖아요. 이거는 블로우 어택을 배워서 이게 뜨는 거거든요. 블로우 어택도 똑같이 확률적으로 강화된 물리 피해를 입히고 이런 항목이 있어요. 이거 두 개가 뭐가 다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지금 파랑색으로 뜨는 이펙트는 블로우 어택을 배웠기 때문에 뜨는 겁니다. 제가 이번에 기사로 리셋 캐릭을 키우는데 한 번도 데미지 3 뜨는 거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랑 블로우 어택은 대체 무슨 차이인지 이 부분은 저도 굉장히 궁금하다는 거. 이펙트라도 나오면 좀 호기심이 풀리겠는데 이펙트 자체가 없으니까. 그리고 소드 마스터리는 스킬 강화가 있어요. 레벨 오를 때마다 스킬 발동 확률 증가합니다. 그런데 스킬 발동이 대체 어떻게 되는 건지 이펙트가 없다 보니까 알 수가 없다는 거. 그리고 옆에 Vital Armor인데요. 이거는 명예코인 16만 개로 배우셔야 됩니다. 기사의 피와 무게를 올려주는 스킬인데 일단 무게 같은 경우는 300 고정이고 피는 레벨에 따라 달라요. 지금 86 기준으로는 900 올라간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Demolition은 기사의 광역 스킬이죠. 아데나로 구입하던가 스킬 뽑기나 스킬 합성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이렇게 내려놓으셔야 되고요. Demolition은 원래는 두 번 때려요. 한 번 때리고 두 번 때리는데 블로우 어택 있잖아요. 이 블로우 어택을 배우면 세 번까지 때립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블로우 어택 안 배우면 두 번이라는 거. 그리고 MP 소모 같은 경우는 첫 번째에 4고 그 다음에 2, 그 다음에 또 2입니다. Demolition도 스킬 강화가 있습니다. 강화한 레벨에 따라서 스킬 데미지 올라가죠. 그리고 이제 Taunt인데 이게 진짜 이번에 기사 스킬 중에 가장 좋은 스킬이 아닌가 싶습니다. 비선공 몹들한테 어그로를 끄는 겁니다. On off 기능 있는데 on으로 해놓으면 수시로 어그로를 끌고 원래 선공이 아닌 몹들이 나한테 다가오도록 이렇게 하거든요. 빨간색 이펙트 뜨면서. 이번에 이벤트 던전 돌면서 이 스킬이 정말 유용했어요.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옆에 마이티 어택, 명코 16만 개로 배우는 스킬이고요. 클체할 때 찍고 넘어가는 게 가능하죠. 기본적인 능력치는 근거리 치명타 플러스 15%입니다. 지금 스킬 강화 때문에 20%로 표시되고 있는데 기본은 15%예요. 거기에다 힘 2에 스턴 맞은 상대한테 근댐 7 추가 효과 있고요. 그리고 스킬 강화 효과로 1, 3, 5, 7% 더 올라갑니다. 그 다음은 블로우 어택인데요. 정해진 확률에 따라 데미지 증폭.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죠? 데미지 3이라고 이펙트 나오는 거.
이게 이 블로우 어택을 배워야 나오는 이펙트거든요. 그리고 아까 허수아비 치면서 보여드렸다시피 이거를 배워야 Demolition 3단 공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PVP 효과로 근거리 카운터 스킬 무시하는 이 효과도 있고요. 그런데 이것도 무조건이 아니고 여기까지 읽으셔야죠. 확률에 따랍니다. 그리고 스킬 강화 옵션은 스킬 발동 확률 1, 2, 3, 4% 올려줍니다. 그리고 이제 프라이드라는 스킬인데요. 이 프라이드는 스킬 뽑기나 스킬 합성, 그리고 거래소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일단 기본적인 패시브 효과로 공속 10%, 근거리 회피력 무시 15 이 옵션이 있습니다. 사냥만 하시는 분들도 이 공속 10% 때문에 이거는 일단 필수 스킬이 되거든요. 양검이 원래 좀 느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에 10% 더해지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근거리 회피력 무시 같은 경우는 레벨에 따라서 차이가 있고요. 86레벨 기준 15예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고 이거는 밑으로 이렇게 내려놓으면서 사용도 가능해요. 밑으로 내려놓으면 자동으로 이렇게 씁니다. 그런데 명예코인 소모가 있죠? 한 번 쓸 때마다 명코 8개 소모기 때문에 솔직히 부담스러워요. MP 소모도 30이고요. 그래서 사냥할 때는 밑으로 못 내려놓겠죠. 일단 기본적인 옵션은 5초 동안 이동속도 50% 증가입니다. 그런데 거기 플러스로 3초 동안 이속 20%, 거기에 충돌 무시 이 옵션이 붙어요. 거기에다가 기사의 선점기 풀링 이 효과도 중첩이 됩니다. 이것도 3초 동안 20% 효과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스킬 3개가 딱 맞물렸을 때 정말 짧거든요. 순간에 한 1, 2초? 그때는 확 빨라진다는 거. 그런데 금방 끝나죠. 그리고 프라이드는 스킬 강화도 가능한데 공속입니다. 3, 6, 10%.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냥 관련 스킬은 리커버리 아머, 혈맹상점에서 200만 명코로 배우는 건데요. 저는 솔직히 이거 이번에 의외였어요. 이거는 뭔가 좀 바뀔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이 스킬은 바뀐 게 없더라고요. 가장 평가가 안 좋았던 스킬인데 이 스킬은 바뀐 게 없습니다. 첫 번째로 레벨에 따라서 물약 회복률 상승인데요. 88레벨 기준으로 20% 올라갑니다. 그리고 물약 회복량은 15 오르고 물약 회복률 감소 저항 증가 10%예요. 그리고 스킬 설명에 받는 데미지 감소 이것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거 관련은 뭔가 옵션이 없다는 거, 혹시 잘못 적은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해서 기사의 사냥 관련 스킬은 여기까지인데요. 내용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혹시 제가 놓친 부분이라던가 틀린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1영상 1러시, 이거 3장 제작이 마지막이거든요. 이거 3장만 딱 제작해서 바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축은 안 나와도 됩니다. 진짜 안 나왔네. 이거 정말 욕심없이 4짜리만 만들고 끝내고 싶어요. 4짜리만. 이번에 5짜리 이거 하나 만들었고, 그리고 이거 4짜리까지가 목표였거든요. 욕심없이 4짜리 만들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마지막. 재물 제대로 들어갔고요. 바로 갑니다. 썬더! 한 번 더 가능합니다. 제발! 오늘도 조졌고요. 이게 조금 아쉽네요. 원래 목표가 슬반 5짜리랑 이거 4짜리 이렇게 만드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번 시즌에 이거 하나 만든 걸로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즌에 이거 두 개 5짜리 하면 되겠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